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이야기 1부 징, 조, 편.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창세기 1장 14절. 프롤로그.
다음에 성구를 잘 읽어보십시오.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데살로니가 후서 2장. 일어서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을 측량하고 성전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을 세워라. 그러나 그 성전에 바깥들은 측량하지 말고 내버려 두어라. 그것은 이방 사람들에게 내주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그 거룩한 도성을 42달 동안 짓밟을 것이다. 요한계시록 11장.
위의 두 성구는 성전이 건립돼야 휴거가 있고 7년 환란이 시작된다는 믿음을 주게 된 대표적인 성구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이 성구에 숨겨져 있는 비밀을 알게 되시고 많이 놀라게 되실 것입니다. 또한 창세기 1장의 창조 넷째 날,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창세기 1장 14절.
위의 성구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늘의 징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천지창조가 몇 년도에 이루어졌는지까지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약속드립니다. 많이 놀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경 전체의 보물을 숨겨놓으셨다. 잠언 25장 2절에 따르면 그분은 일들을 감추기 좋아하신다. 왜 그럴까? 우리가 그것들을 찾아내기 원하시기 때문이다. 3만여 개의 자동차 부품을 한꺼번에 쏟아붓는 짓을 영원히 한다 해도 절대로 자동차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챕터 1. 하늘의 육각도형. 어느 날 저는 2027년 10월 2일을 끝에 기준으로 하여 다음과 같은 7년의 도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것을 저는 7년 달력이라 부릅니다. 2020년 10월 2일부터 2027년 10월 2일까지의 달력입니다. 공란에 무엇을 채워 넣어볼까 궁리하다가 머릿속에 떠오른 것이 있었습니다. 개기일식과 블러드문이었습니다. 이것을 앞에 7년 달력 안에 발생한 해당 월에 채워 넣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나타난 것이 다음의 그림입니다. 위 도형을 연결하는 선들은 그 사이의 기간을 의미합니다. 그 기간을 기입해 보았습니다. 마주보는 선들이 정확한 숫자의 날짜로 대칭을 이루고 있습니다.
질서. 이것을 보고 신기하긴 하네 라고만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것은 분명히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일부러 만들어 놓은 도형입니다. 3만여 개의 자동차 부품을 한꺼번에 쏟아붓는 짓을 영원히 한다 해도 절대로 자동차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우주의 위와 같은 그림을 그릴 전능한 존재가 누구일까요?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고 있는 바로 그분입니다. 확실합니다. 우리가 궁금한 것은 그분이 앞에 그림을 그려놓으신 이유인 것이죠. 성경을 잘 아시는 눈치 빠른 분들은 7년이라는 기간에 주목을 시작하셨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앞에 육각도형 달력에 전 세계 첫 코로나 백신이 접종된 때를 표기해 보겠습니다. 육각도형의 제일 첫 개기일식의 달이 전 세계 최초의 접종의 달입니다. 아까의 눈치 빠른 분들은 이 달력을 그리신 분의 의도를 이미 느끼고 계실 것입니다. 백신의 정체까지도 말이죠. 신기한 것은 앞에 최초 접종의 개기일식의 날이 바로 미국의 최초로 백신 접종이 시작된 날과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2020년 12월 14일. 더 놀라운 것은 날만 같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 바늘이 흑인 간호사의 팔에 꽂히는 그 순간에 하늘의 개기일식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당시의 개기일식을 관찰하면서 네이버에 뜨는 속보를 계속 지켜보고 있었기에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당일날 그 순간에 작성한 증거 포스트도 있습니다. 이로부터 6개월 후의 일입니다. 저는 앞의 것과 똑같은 육각도형을 하나 더 발견했습니다. 두 육각도형 사이의 기간은 정확히 16,000년입니다. 다음 그림을 보세요. 딱 6,000년, 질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질서의 성격을 가진 누군가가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이것을 발견한 과정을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요한계시록 12장 1절.
계시록 12장에는 위와 같은 성구가 있습니다. 기억하실 분은 기억하시겠지만 2017년 9월 23일 이 성구가 말 그대로 하늘의 큰 이적으로 나타났었습니다. 이 그림은 절대로 쉽게 나타날 수 있는 그림이 아닙니다. 목성의 공전 주기가 약 12년인데 그 12년마다 목성이 저 위치에 올 때 서로 다른 공전 주기의 다른 행성들이 다 저 위치에 정확히 딱 줄 맞추어 서야 나오는 그림입니다. 전날 저 중에 하나의 행성이라도 빠져 있으면 계시록 12장의 그림이 안 나온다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인류 역사 6천년 내에 같은 그림이 나오기는 매우 희박한 확률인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에 저것을 연구하던 미국의 한 크리스찬 천문가가 똑같은 그림을 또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BC 3974년 7월 28일의 다음의 그림입니다. 계시록 12장 1절에 써있는 장면이 BC 3974년 7월 28일에 하늘에 또 나타난 것입니다. 저 해를 수상히 여긴 제가 혹시 여기도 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7년 달력을 만들어서 저 시점에 개기일식과 blood moon을 넣어보았습니다. 또 육각도형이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닌 것입니다. 개기일식과 blood moon의 순서와 그 사이의 기간까지 정확히 처음 발견한 육각도형과 일치했습니다. 한마디로 쌍둥이라는 뜻이죠. 집중하세요. 저 때의 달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위의 그림의 숫자들을 보고 제 생각을 눈치채셨을 것입니다. 저는 저 때 저 달력을 처음 보고서는 여자의 징조가 나타난 그날이 천지창조의 넷째 날이며 행성 운행이 시작된 첫 장면이라고 의심을 시작한 것입니다. 하필 저날이 일주일의 한가운데에 있고 그 끝인 7일째가 안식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창세기 2장 2절.
저의 의심에 결정적으로 불을 붙인 것은 첫째 날 때문이었습니다. 실제 행성은 없었던 첫째 날이지만 천문 프로그램인 스텔라리움은 그것과 상관없이 그 전에 천문도 볼 수 있기에 저는 첫째 날의 하늘을 관찰했던 것입니다. 개기일식, 마치 이날이 창조의 첫째 날 맞다고 일부러 방점을 찍어 놓으신 듯 개기일식이 첫날에 존재했습니다. 제 추측이 맞다면 창조의 첫째 날은 개기일식과 함께 시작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창조하신 분이 첫날 기념으로 표식을 남겨두신 것이죠. 특이한 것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이 징조의 일주일이 1년 내에서 차지하는 위치 역시 우연이라고 말할 수 없는 질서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일곱째 달, 맨 마지막 7일간의 창조, 질서에 하나님, 발견한 사실을 보여드릴 뿐 동의를 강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놀랄 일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다른 날, 저는 앞에 둘과 똑같은 육각도형을 하나 더 발견했습니다. 이 세 육각도형 사이의 시간의 간격은 정확히 4000년과 2000년입니다. 신기하죠? 이것을 발견하게 된 것은 여러 가지 수상한 일치 때문이었기도 하지만 특히 다음의 생각이 궁금증을 자극한 것입니다.
창조주께서 만들어 놓으신 질서, 인류 역사 정확한 6000년. 그렇다면 혹시 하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십자가의 사건이 인류 역사 정확히 4대의 지점에 있었을지 모른다. 그래서 뒤져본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김없이 튀어나왔습니다. 여러분, 여러 성경학자님들이 십자가의 해를 AD 30년이나 다른 어떤 해를 지목하고 있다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역사 기록들을 뒤지셔서 타임라인을 맞추어 보신 것이죠. 하지만 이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그 역사 기록이 사탄이 장난쳐 놓은 것이라면 지금의 세상의 왕은 사탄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AD 27년에 유월절이 있던 달력을 뒤져보겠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하나님의 어린 양은 유월절의 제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성경 기록과 그 해가 정확히 맞아떨어지면 이 육각도형의 의미는 십자가의 사건을 설계하시고 표시를 해놓으신 것이 분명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미리 알아야 할 상식. 부활하신 날은 안식일이 끝난 저녁부터 다음날 저녁까지의 초실절의 날입니다. 즉, 토요일 저녁부터 일요일 저녁 사이입니다. 다음에 성구가 그것을 증명하죠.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마태복음 28장.
그들은 빈 무덤을 일요일 새벽에 발견한 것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그 해의 달력을 같이 보시죠. 놀랍죠? 심지어 이 세 가지 해는 달력까지 똑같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창세기 1장 14절에서 15절.
위의 말씀 속에서 해와 달로 만드신 그 징조의 정체는 역사를 설계하신 분이 역사의 가장 중요한 사건을 표시해둔 바로 해와 달로 이루어진 이 육각도형일 가능성이 99%라고 저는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때 만드신 징조는 이것 하나만이 아닙니다. 챕터2는 그것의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잘 보셨나요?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이야기는 여러 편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나머지 이야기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빌라델비아 신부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 전에 지금은 깨어나셔야 합니다. 주님께서 곧 오시기 때문입니다. 저희 모두는 이 영상을 통해서 한 영혼이라도 깨닫고 주님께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모든 영혼을 향하신 주님의 놀라우신 계획이자 사랑입니다.